What's the problem there?
The, the chimp killed my, my friend.
What's the problem with your friend? I need to know.
The police up with a gun, with a gun. He ripped her face off.
He ripped her face off?
얼굴을 가린 한 여성이 티비쇼에 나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침팬지는 야생동물이에요. 인간처럼 키운다고 해서 절대 인간이 될 수도 없고 인간과 함께 살 수도 없습니다.
이천구 년 애완 침팬지에게 공격당한 통화녹취의 주인공 샤를라 내시였습니다. 내시는 얼굴의 대부분을 물어뜯겨 살을 이식받았고 손 또한 심하게 손상되어 이식받았지만 감염 때문에 결국 한쪽 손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녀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또 어쩌다 침팬지를 키울 생각을 한 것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코네티컷주 스탠퍼드에 살고 있던 샌드라 헤럴드와 제롬 헤럴드 부부. 안정적인 사업을 운영하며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있던 이들은 천구백구십 년 하나뿐인 딸 수잔을 교통사고로 인해 잃게 됩니다. 사고는 너무나 갑작스러웠고 남은 것은 깊은 상처와 채울 수 없는 빈자리뿐이었죠. 하지만 나이가 든 부부에게 또 다시 아이를 갖는 것은 불가능했고 입양을 생각해보기도 했지만 까다로운 절차와 조건은 현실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그들에게 눈에 띈 하나의 전단지, 침팬지 분양 전단지였습니다. 본래 서커스단에 팔 목적으로 붙여진 전단지였지만 헤럴드 부부는 인간과 구십구 퍼센트가 유사하다는 침팬지에게 눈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 미주리주의 한 침팬지 보호구역에서 수컷 아기 침팬지가 태어났습니다. 침팬지는 곧 헤럴드 부부에게 입양됐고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 트래비스 트리트의 이름을 딴 트래비스라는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트래비스는 부부와 함께 생활하며 침팬지보다는 인간에 가까운 모습을 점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저귀와 옷을 입고 말에게 먹이를 주고 가족과 함께 식탁에 앉아 식사와 커피를 마시고 심지어 컴퓨터에 로그인하거나 좋아하는 야구를 보기 위해 리모컨으로 티비 채널을 돌렸습니다. 트래비스는 사람 같은 침팬지라며 여러 티비쇼에 소개되었고 유명 브랜드에서 광고를 찍기도 했습니다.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을 정성으로 키우는 사람이 많듯이 처음엔 헤럴드 부부도 트래비스를 반려동물로서 정성으로 키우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이 하는 행동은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닌 잃어버린 자식의 투영에서 보고 있는 듯했습니다. 부부가 트래비스에게 쏟은 애정은 분명 특별했지만 그 특별함은 점점 인간과 동물의 경계를 흐리게 만드는 위험한 집착으로 변해가고 있었죠. 트래비스도 어쩔 수 없는 야생동물이었는지 점점 이웃과 삐그덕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삼 년 시월 헤럴드 부부와 트래비스가 차를 타고 가던 중 보행자가 던진 물건이 차량에 부딪혔습니다. 트래비스는 곧바로 창문으로 뛰어내려 범인을 쫓아갔습니다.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의 화난 침팬지에게 잡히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려웠던 행인은 겁에 질려 그 자리에서 도망쳤습니다. 범인을 놓친 트래비스는 펄펄 날뛰며 도로 위를 휘젓기 시작했고 경찰이 출동하여 쿠키, 바나나, 아이스크림 등으로 트래비스를 유인하는 아주 익살스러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간식을 받아들고도 경찰을 따돌리며 장난스럽게 도로 위를 뛰어다니는 트래비스 때문에 몇 시간 동안이나 교통이 마비됐고 결국 트래비스의 장난은 마취총이 개입하고 나서야 중단됐습니다.
부상자는 없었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통제가 되지 않는 야생동물을 반려동물로 키우는 것에 대한 사람들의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트래비스는 사교적이고 무해하고 매력적인 침팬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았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이천구 년 이월 십육일부로 바뀌었습니다. 이때쯤 남편 제롬 헤럴드는 암으로 사망했고 칠십 세의 아내 샌드라 헤롤드가 사업을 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샌드라의 사업 파트너이자 친구인 샤를라 내시는 혼자 남은 샌드라와 함께 트래비스를 돌보고 사업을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샌드라가 내시에게 밖에 있는 트래비스를 집 안으로 유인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내시는 흔쾌히 알겠다 말했고 트래비스가 가장 좋아하던 장난감 하나를 가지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조금의 전조도 없었습니다. 내시가 모습을 보이자마자 트래비스는 그녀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구십 킬로그램이나 나가는 근육질 몸으로 내시를 밀쳐 넘어뜨리고 그녀의 위에 올라타 손을 물어뜯고 얼굴을 잡아 찢었습니다. 성인 남성의 두 배 이상 나가는 근력에 내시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의 비명을 듣고 샌드라가 헐레벌떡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트래비스를 떨어뜨리려고 했지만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폭력적인 모습에 샌드라는 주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급히 바닥에 있던 삽으로 트래비스를 있는 힘껏 내려쳤습니다. 하지만 트래비스는 꿈쩍도 하지 않고 여전히 내시를 공격하는 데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몇 번 더 삽으로 내리쳐 봤지만 효과는 없었고 샌드라는 집 안으로 황급히 들어갔습니다. 샌드라는 부엌에서 식칼 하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내시를 공격 중인 트래비스의 등에 칼을 찔렀지만 여전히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샌드라는 눈물을 머금고 계속해서 트래비스에게 칼을 찔러 넣었습니다. 십 년간 아들처럼 키워온 트래비스를 찌르는 일은 마치 자신의 몸에 칼을 꽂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개입에도 트래비스는 멈추지 않았고 결국 샌드라는 구일일에 전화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전했습니다. 신고 통화 중에는 트래비스의 흥분한 비명과 공격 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충격적인 전화 이후 경찰과 구급차가 곧바로 출동했습니다. 구급대원이 먼저 도착했지만 총이 없었기 때문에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내시를 구조를 할 수도 없었고 흥분한 침팬지가 언제 타겟을 바꿀지는 아무도 몰랐기에 섣불리 다가설 수도 없었습니다. 곧이어 경찰차가 도착하자 트래비스는 공격을 멈췄습니다. 샤를라의 피와 본인의 피로 뒤집어 쓴 트래비스는 천천히 경찰차로 다가갔습니다. 또 다른 희생자가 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우선 차 안에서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평소에도 경찰차를 좋아했던 트래비스는 차 위에 올라가 뛰어다니며 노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다 경찰차 문을 열기 위해 손잡이를 덥석 잡았습니다. 다행히 차문이 잠겨있어 열리진 않았지만 조수석 쪽 사이드미러 하나가 깨져버렸습니다. 트래비스는 문이 열리지 않는 걸 확인하고 운전석 쪽으로 돌아갔습니다. 운전석 쪽 문을 열기 위해 차 문에 손을 가져다 댄 그 순간 경찰관은 트래비스보다 먼저 차 문을 열어제꼈고 그 덕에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트래비스를 향해 총 여러 발을 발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트래비스는 쓰러지지 않고 잠시 비틀거리더니 다시 중심을 잡았습니다. 총 여러 발을 명중했음에도 트래비스는 그 자리에 즉사하지 않았습니다. 성인 수컷 침팬지가 얼마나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총을 재장전했고 트래비스를 향해 총을 겨눴지만 트래비스는 비틀거리며 집 안으로 들어갔고 그가 잠을 자는 우리 앞에서 결국 숨을 거두었습니다. 내시는 서둘러 응급실로 옮겨졌습니다. 상처는 너무나 심각하고 잔인했습니다. 내시의 상처를 치료한 의료진들이 치료를 마친 후 정신상담을 받을 정도로 말이죠. 손은 거의 잘려나가 달랑거렸고 눈, 코, 입, 광대 등 얼굴 대부분의 뼈들이 완전 산산조각 났습니다. 거의 떨어져 나간 그녀의 턱은 기적적으로 다시 붙일 수 있었지만 시력은 되살릴 수 없었습니다. 잘려나간 피부와 뼈들이 너무 많아 여러 차례의 피부 이식과 뼈 이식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과다출혈로 잃을 뻔한 목숨을 간신히 건질 순 있었지만 원래의 삶과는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부자연스러운 얼굴과 잃어버린 한쪽 손. 내시는 단순한 신체적 회복을 넘어 정신적 상처와 심리적 트라우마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트래비스가 죽고 주인이었던 샌드라는 일 년이 조금 지나서 사망했습니다. 그녀를 상대로 진행 중인 소송에 대한 막대한 소송 비용, 가까운 친구를 죽일 뻔한 죄책감, 그리고 그 폭력의 주범인 트래비스의 죽음까지 감당하기 힘든 일들의 스트레스를 받았고 결국 대동맥류로 사망했습니다. 샌드라의 유해는 트래비스의 유해와 함께 묻혔습니다. 친근했던 트래비스가 왜 그런 짓을 저질렀는지 사람들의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내시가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해서 못 알아봤다. 자신이 아끼는 장난감을 가지고 있어서 화가 났다. 발정기여서 쉽게 흥분한 거다 등등. 그러나 부검 결과 아주 충격적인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자낙스. 사건 당일 아침 트래비스는 자낙스가 들어간 차를 마셨습니다. 심신을 안정시키기 위한 약물로 알려져 있는 이 약물은 아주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환각, 공격성, 분노, 조증. 사람들은 아침에 먹은 자낙스의 부작용 때문에 내시를 공격하게 된 것이 아닐까 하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자낙스를 먹지 않았다면 야생동물인 트래비스가 늙어 죽을 때까지 사람처럼 살 수 있었을까요? 그저 참고 있었던 야생의 본능이 폭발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트래비스는 그저 인간 흉내를 잘 내는 야생동물에 불과했습니다.
Send the police. They, the, the, the chimp killed my, my friend.
What's the problem there? What's the problem with your friend? I need to know.
Send the police up with a gun, with a gun. He ripped her face off.
He ripped her face off?
He tried to trying to attack me.
Send it to E M S.
Please, please, hurry.
Okay, I need you to calm down a little bit. They're on the way.
Please, hurry up. He's killing my girlfriend.
two forty-one Rock Raymond Road, they're saying someone has a gun and is trying to kill somebody.
Hurry up.
They're on the way, but I need you to give me more information.
Hurry up with, with, with guns.
Who's doing this? Who has the guns?
Now bring the guns. You gotta kill this chimp. Chimp.
What's the problem there?
Hurry up.
I need you to talk to me. I need you to calm down. Why do you need somebody there?
What? Please, guys.
What is the problem?
He's killing my friend.
Who's killing your friend?
Chimp, my chimpanzee. She's dead. She's dead.
Why, why are you saying that she's dead?
She's dead. He ripped her apart.
He ripped what apart? Her face?
My, everything.